545. 그림과 같이 y는 fx라 둘게. Fx는 e의 x승 더하기 e의 마이너스 x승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는데 점 두 개 딱 주어지고 PAB 넓이 최소. 여기 개념에 대한 이해는 다 되겠지? 이 기울기와 같은 짝짝짝짝짝짝 접하는 곳 찾는 거지, 맞지? 그래서 접하는 곳 접점이 됐을 때 이 넓이가 최소가 되는 거지, 맞지? 얘 기울기 얼만데? 0, 마이너스 3이랑 2, 0이랑 기울기 얼마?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? 2분의 3 맞지?
네.
기울기가 2분의 3이 되는 거 prime. 자, 미분했더니 e의 x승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승이야, 맞지? 자, 이 점을 우리 t,라고 잡자. 넓이가 최소가 되는 뭐 구하라지 문제를 좀 해버렸네. 넓이가 최소가 되게 하는
A가
상수 a 값, 아, 이거 a, b라고 얘기를 했네, 맞지?
S
문제에서 이거 a, b라 했는데 나는 이제 t,로 잡았으니까 아니다, a, b 따라가자.
S
그러면 a, a, e의 a승 더하기 e의 마이너스 a승 이렇게 될 거잖아. 그럼 f prime a, 즉 e의 a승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a승이 얼마 돼야 된다고? 2분의 3 돼야 되네. 양변에 2도 곱해주고 e의 a승도 곱해주고
네.
2 e의 a승의 제곱 마이너스 2는 3 곱하기 e의 a승. 넘어가면 2 e의 a승의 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e의 a승 마이너스 2는 0. E의 a승을 치환을 해도 되지만 이 정도는 치환 안 해도 풀 수 있어, 맞지?
예.
1, 2에 2, 1 마이너스 플러스 e의 a승 마이너스 2 e의 a승 플러스 1이 0 된대.
2 S
e의 a승이 마이너스 1은 될 수 없어.
안
e의 a승이 얼마?
2
E의 a승이 2 돼야 되는 a는 얼마다?
LN 2
ln 2. 됐나?
어디 갔네? 말해 말해.